레디 액션 스타트.
네, 오늘의 첫 번째 영상, 친구와 함께 카페로 가고 있던 김땡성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.
어 씨발. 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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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sorry, I'm sorry. 또라이가 씨. 새끼가 저 신고해야겠다. 아, 나도 이거 빵 하는 거 깜빡했다 이거.
와, 급히 피하느라 경적 누르는 것도 깜빡할 정도였다는데요. 보시면 그나마 이 차로에서 달렸기에 망정이지 일 차로에서 주행했으면 기둥에 가려져서 아마 사고가 나지 않았을까. 게다가 좌회전 차로도 아니고 직진 차로에서 이렇게 정신 나간 좌회전을 해버린 건데요. 아니, 어떤 생각으로 운전을 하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죠? 사고 유발 정신 나간 운전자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. 그런데 이게 글자가 잘 안 보여서 신고가 될진 모르겠네요. 직진 신호 대기 중이던 김땡호님의 영상인데요. 그대로 신호 무시하며 달려나가는 차량 한 대가 보입니다. 저렇게 가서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나. 잠시 후 직진 신호가 들어오고 바로 앞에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됐는데요. 전방에 멀리 정지 신호, 하지만 멈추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또 가, 빨리. 그렇지. 가. 그렇지. 두 개.
역시 대놓고 신호 위반하는 운전자는 상습범이었던 거죠. 바로 이렇게 신호가 바뀌는데 멍충멍충. 해당 차량은 두 건으로 나눠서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. 직진차로에서 전방 직진 신호에 가고 있었는데 우회전 차량을 보고 속도 줄이며 진입하던 바로 그 순간, 이야, 역주행으로 추월하면서 들어오려는 아반떼 차량입니다. 제보자님이 오토바이라 속도 줄이던 앞 상황이 보였을 텐데 이렇게 급발진하면서 역주행 추월을 해버린 거죠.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차로 통과하며 속도 올리고 역주행까지. 오호, 이건 너무 의도적인 난폭운전인 것 같다며 바로 신고 완료하셨다네요. 인천으로 갑니다. 직좌 신호에 앞 차량들과 좌회전해서 가고 있던 강장군님의 영상인데요. 그런데 저건 뭔가요? 좌회전하는데 요란한 배기음이 들리길래 봤더니 이렇게 신호 위반하며 가는 오토바이 두 대를 보게 된 거죠. 내 소중한 목숨 잘 지키려면 신호부터 잘 지키시는 건 어떨까요? 서울 군자역 사거리에서 전땡하님의 영상입니다. 전방 직좌 신호지만 정체가 좀 되고 있던 상황. 아, 이제 좀 길이 뚫리나요? 그런데 이때 황색 신호가 들어오면서 차량이 멈춰서자 그대로 차로 변경하더니 매연 뿜뿜 날리며 좌회전 차로에서 직진해버리는 차량입니다. 아마도 앞 차량이 그냥 갈 줄 알았는데 멈춰서니까 급히 차로 변경하면서 직진해버린 건 아닐까 싶은데요. 어쨌든 번호가 선명하게 잘 나와 있어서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. 준님의 영상입니다. 일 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, 우측 끝차로에는 합류차선에서 들어오려는 차량들이 보이는데요. 이런 차들 조심해야죠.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차량 한 대가 밀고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진로 변경 방법 위반 사만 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. 차로 변경은 한 번에 하나씩, 숄더 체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앉아서 사이드미러만 보고 깜빡이 켰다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. 경남 거제로 갑니다. 얼마 전에도 여기에서 얌체 차량을 신고해서 제보해 주셨던 붉은 호랑이님의 영상인데요.
요,
이번에도 역시 저기서 우측으로 빠지는 차량을 보고 다시 한번 느낌이 오는 거죠. 감 잡아. 그렇게 밑으로 내려가더니 역시나 슬금슬금 중앙선을 넘어 직진 신호를 대기하는데요.
요,
왜 저렇게까지 수고스럽게 가려는 걸까?
아,
저렇게 해야 여기서 직진 신호 기다리는 것보다 저렇게 좀 더 빨리 갈 수 있거든요.
요,
본인이 똑똑하다며 스스로 뿌듯해할 운전자를 위해 바로 신고 완료하셨다 합니다. 상품권 받고 얼마나 기뻐할까요? 서울 종로로 갑니다.
다,
신영동 삼거리 앞에서 좌회전하기 위해 오토바이 타고 일 차로에서 가고 있었는데요.
요,
전방 직좌 신호에 좌회전을 하려던 바로 그 순간, 와, 일 차로까지 미친듯이 밀고 들어오는 카니발 차량이었는데요. 너무 화가 난 제보자님이 쫓아가서 운전석 쪽을 쳐다보기 시작하는데 엄청 띠꺼운 듯한 얼굴로 제보자님을 맞이합니다.
차선 안 보세요? 네? 차선 안 보시냐고요?
같이 들어갔는데 뭐예요?
캠에 다 찍혔는데 차선 저기 이 차선이잖아요.
예.
그냥 이 차선으로 가셔야지 일 차선으로 들어가시면 어떡해요.
왜요?
아, 신고할게요.
와, 제보자님 욕 한 번을 안 하시고 차분하게 설명하는데 정말 대단하신데요. 보시면 이 차로에서 주행하던 카니발 차량이 삼 차로 쪽으로 빠지더니 다시 이 차로에서 일 차로까지 한 방에 밀고 들어오는데, 아니 이 각도가 이게 뭔가요?
이,
본인이 운전 똑바로 못해서 제대로 사고 유발해놓고 사과는커녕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본인 잘못이 뭔지도 모르는 운전자, 이런 운전자들 때문에 카니발이 욕먹는 것 같다며 제보해주셨습니다. 고지서 받고 본인 잘못이었다는 걸 제발 깨달았으면 좋겠네요. 하지만 욕만 하고 남탓만 하겠죠.
아, 신고할게요.
금촌 문산 방면으로 이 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일 차로 쪽 추월 차선으로 변경해서 주행을 이어가는데요.
요,
그런데 앞에서 주행 중인 차량이 계속 일 차로에서만 주행을 해왔다는 거죠.
조,
추월차로에서 쭉 달리다 이 차로에 차량이 없을 때 차로 변경하며 일 차로 지속주행 차량을 추월하는데요.
며, 요,
그리고 이때 워셔액을 뿌려버리는 블박 차량. 그랬더니 바로 상향등을 날리며 속도 올리고 쫓아오기 시작하는데, 이렇게 속도 올릴 줄 알면서 본인 편하자고 뒤에 차량이 있건 말건 일 차로에서 지속주행한 게 너무 얄미웠다는데요.
네,
일 차로는 추월차로이고 지속주행은 안 된다는 사실 모르는 운전자들 참 많죠.
요,
상품권이라도 받으면 알게 되지 않겠어요? 일단 신고는 완료하셨답니다.
색깔 유도선 따라 우회전해서 들어왔더니 이렇게 삽으로 뭔가를 치우느라 굉장히 분주한 모습인데요. 좀 더 앞으로 이동해보니까 한쪽에는 이렇게 톤백을 가득 실은 트럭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.
좀 다.
보니까 여기 빈 곳에서 톤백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.
적.
적재물 고정 없이 이렇게 다니니까 우회전하다 떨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낙하된 톤백이 터지면서 석회가루인지가 바닥에 이렇게 널리면서 분주하게 급히 치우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.
서.
이번뿐만 아니라 저렇게 고정장치 없이 운전하고 다니는 걸 너무 자주 봐서 볼 때마다 계속 신고하지만 항상 계도 처리됐다고 합니다.
볼. 이야.
그런데 이건 진짜 너무하지 않나요? 아무튼 큰 사고로 이어지기 전에 제발 고정장치 좀 하고 다니시길 바랍니다. 자, 분위기 바꿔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.
신나는 출근길 주차장에서 출차하고 있었는데 어, 저 뭐야?
어?
지금 역주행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보니까 초보 운전 차량이었다는데 가운데 연석으로 된 중앙분리대까지 있으니까 앞으로는 방향 표시 잘 보시고 우측으로 꼭 다니시길 바랍니다.
네.
야심한 밤 서울 송파구 복합물류단지 근처에서 주행 중이던 전땡하님의 영상입니다. 일, 이 차로 좌회전, 이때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이동을 하는데 직진차로에서 바로 좌회전 때려버리는 트럭이 보이는 거죠.
일, 네.
여기에 대규모 물류단지가 있다 보니 저렇게 법규 위반하는 차량이 많다는데요. 이거 뭐 한 번만 이러겠어요. 그렇게 쭉 가다가 역시나 멀리 정지 신호에 그대로 신호 무시하고 가버리는 차량이죠. 해당 차량은 두 건으로 나눠서 일단 신고 완료하셨다네요. 이렇게 습관처럼 자주 위반하고 다니다 보면 어느 날 한번 진짜 위험한 순간이 찾아오는 게 아닐까요?
원.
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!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. 얼마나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자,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.